자, 의료시설과 안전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건강보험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자, 사회보험을 얘기했습니다. 사회보험은 네 가지가 있는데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업재해 보상보험, 그리고 국민연금 이렇게 네 가지 중에 건강보험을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생활유지 능력이 있는 국민이 매달 일정한 금액을 내고 치료나 검사를 받을 때 일부를 지원받는 사회보장제도인데요. 병원비를 지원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달 보험료를 내고요. 병원에 갈 때 경제적 도움을 받습니다. 의료기관은 동네의원, 보건소, 종합병원 등이 있고요. 자, 의료시설과 안전생활에 대한 전화번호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 가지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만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쳤어요, 불이 났어요 이럴 때는요, 119로 전화를 하시면 되고, 아니면 범죄 신고를 할 때, 그러니까 도둑이 들어왔어요, 강도가 생겼어요, 이런 것들은 범죄 신고 112에 전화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경찰을 부르는 곳이고요. 경찰이죠. 그 다음에 119는 구급 또는 화재, 소방서를 부르게 됩니다. 구급차를 부른다. 구급대원도 있네요. 구급대원을 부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매달 일정 금액의 보험료를 납부하면 아플 때 병원에 가죠. 아플 때 병원에 가는데 저렴한, 싸다, 할인된다, 지원을 받는다. 싸게 의료기관을 이용할 수 있는 제도는요, 건강을 위한 제도입니다. 건강보험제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의료기관에 들어가지 않는 것, 보건소 맞습니다. 동네 의원, 의원은 병원과 비슷한 말이고요. 맞는 말이죠. 대학병원, 병원 당연히 맞죠. 보건복지부는요, 정부입니다. 정부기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관리를 하는 곳이지 의료기관은 아닙니다. 자, 의료시설과 안전생활 계속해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가 설명하는 의료기관인데요. 보기를 봅시다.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공보건기관이고요. 예방접종, 각종 검사, 물리치료 등을 받을 수 있는데 가격도, 그러니까 병원비도 저렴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 자, 이렇게 저는 하나 더 힌트를 드렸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보건소죠. 국가에서 운영하는 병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갑자기 아프거나 다쳤을 때, 아프거나 다치면 구급차를 불러야 됩니다. 구급차를 부를 때 어디에 전화하면 됩니까? 119에 전화를 하면 됩니다. 119 꼭 알아두시고요.
112는 경찰이다. 경찰을 찾을 때는 112, 구급차를 찾을 때는 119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은 보육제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산, 보육 지원제도가 있는데요. 임신, 출산 진료비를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한국은요, 저출산이 문제가 된다고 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면 행복해지겠죠. 그래서요, 국민이 행복하려면 아이를 많이 낳아야 되겠죠. 아이를 낳는 것을 도와주는 것을 국민이 행복해지는 카드다. 그래서 국민행복카드라는 것을 만들어서요, 아이를 낳는 것, 임신하고 출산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 아이가 행복해지는 카드는 뭐냐면요, 아이에게 교육을 시키고 보살펴주는 것, 돌봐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보육비를 지원할 때는 아이 행복카드를 받습니다. 자, 그리고 출산을 장려한다. 출산하세요, 많이 낳으세요 라고 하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에서는요, 출산을 하면 돈을 주거나 출산을 하면 축하한다라고 어떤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출산지원금이나 출산장려금을 주기도 합니다. 양육수당 지급을 하는데 취학 전 만 84개월 미만에게 집에서 키우는 경우 줍니다. 그러니까 유치원, 어린이집 저는 필요 없어요. 제가 기를게요. 그러면 돈을 줍니다. 어떤 돈이요? 양육비를 주게 되죠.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냐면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입니다. 초등학교 입학이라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초등학교 입학을 취학, 학교에 간다라고 하는데 그 전까지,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양육수당을 지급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보육기관, 교육과 교육을 담당하는 기관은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있는데요. 초등학교 입학 전 아이들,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출생이라고 하는데 출생부터 취학, 입학하는 거죠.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까지는 어린이집에 다닐 수 있고요. 유치원은 교육을 중심으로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만 3세부터 5세까지입니다. 만 3세부터 만 5세까지, 한국 나이로 하면 5세에서 7세까지 유치원에서 교육을 담당하게 됩니다. 자, 임신부의 건강한 아이 출산과 임신, 이것을 지원할 수 있는 카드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출산이 문제인 한국에서 아이를 낳으면 행복해집니다. 누가요? 국민이 모두 행복해집니다. 국민 행복카드는 임신과 출산을 지원하는 카드입니다.
자, 보기에 괄호에 들어갈 말은 무엇입니까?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어린이를 위한 보육 및 교육기관이 있는데요. 그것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이 있죠. 자, 어린이집은 출생부터 취학 전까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만 3세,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5세가 되겠죠. 5세부터 취학 전까지인데요. 그것이 바로 만 5세, 그리고 한국 나이로는 7세가 되겠습니다. 취학 전까지. 보육료나 양육수당이 지급되지 않는 경우는 언제입니까? 자, 그럼 반대로요. 양육수당은 언제까지 지급됩니까? 태어났을 때부터 취학 전까지, 그러니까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다 해당이 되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초등학교에 입학한 자녀가 있습니다. 입학했어요. 취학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해당이 안 되겠죠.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